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HID 개론 팀 프로젝트 육 조의 발표를 맡은 이나영이고요. 저는 오늘 발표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 조의 팀원 그리고 역할을 먼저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로 조장인 조현주님이 조장을 맡으셨고요. 그리고 정홍현님이 피피티를 제작해 주셨고요. 그리고 홍석훈님과 조영원님이 자료조사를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팀 그래피티를 제작했습니다. 저희 육 조의 오늘의 주제는 오제이티로 직장 내 기업 교육에 가-, 관-, 관련된 내용인데요. 아마 신입 직원과 숙련 직원의 차이로 많은 분들이 익숙하게 느껴지실 주제인 것 같아요. 저희가 그래서 오제이티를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저희는 목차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첫 번째는 오제이티란 이렇게 해서 오제이티의 정의를 소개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오제이티의 사례라고 해서 기업과 정부 간에 어떻게 방식을 도입했는지를 보여드릴 거고요. 세 번째로는 오제이티와 에스오제이티, 숙련 직원과 신입 직원의 차이를 설명해 드릴 거고요. 네 번째로는 저희 육 조가 직접 제작한 팀 그래피티의 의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오제이티란 해서 우리 오제이티의 정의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오제이티의 정의는 세 가지, 세 명의 학자가 정의하였는데요. 첫 번째, 로슨이라는 학자는 에이치아이디를 체계적으로 실행되는 것이라고 말하, 말씀하셨어요. 다음에 로스웰과 카자나스는 오제이티를 체계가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구분하였고요. 세 번째로 제이콥스라는 학자는 체계화된 오제이티를 에스오제이티라고 정의하였습니다. 이 세 명의 학자의 의견을 종합해 본다면 오제이티는 어떤 것이 될까요? 오제이티는 바로 직장 내 교육 훈련이 되겠죠. 이런 오제이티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제도나 노력이 필요할까요? 약 일곱 가지 방안이 마련되어 있지만 저희는 일곱 개 중에서도 저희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요, 총괄 에이치아이디 부서와 에이치아이디 담당자를 지-, 지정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회사 내에서 개별적으로 총괄 에이치아이디 부서와 에이치아이디 담당자를 지정하지 않는다면 오제이티의 활성화는 기대하기 어렵고요. 오히려 제대로 실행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최고 경영자의 오제이티 실천 의지 표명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최고 경영자의 의견에 따라 회사 내 방향성이 결정되기 때문에 최고 경영자가 오제이티를 실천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야 회사 내의 오제이티가 성공적으로 활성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오제이티의 사례입니다. 먼저 중소기업은 숙련 인력 부족을 호소하여 정부가 오제이티 제도를 도입하였어요. 그런데 또 중소기업은 직무 압박으로 인해서 오제이티를 제대로 실행하지 못했고요. 이에 정부는 오제이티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목표를 수립할 수 있도록 제도 다섯 가지를 내놓았습니다. 지금부터 중소기업과 정부가 어떤 제도와 방안을 내놨는지 함께 보실게요. 첫 번째로 우리 중소기업은 다섯 가지의 방안을 내놨어요. 첫 번째는 경영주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오제이티가 이루어질 수 있게 책임을 무는 걸로 하였고요. 두 번째는 근로자에게 숙련 요구 및 촉진하는 인사제도와 조직 풍토가 필요하다고 얘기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근무 과정을 성찰하여 연습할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하다고 얘기했었고요. 네 번째는 인적, 물적, 시간적 자원을 투입하고 관리하려는 의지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제도 체계화하는 인력과 숙련된 트레이너가 필요하다고 제도를 내놨네요. 그러면 이런 대응에 정부는 어떻게 제도를 내놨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정부도 마찬가지로 다섯 가지의 제도를 내놨어요. 첫 번째는 훈련 프로그램 개발 지원이라고 내놨고요. 두 번째는 기업별, 직무별 현장 훈련을 체계화해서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맞춤형 프로그램 개발 지원, 사내 훈련 교사 역량 향상을 지원했고요. 세 번째로 기업 내 고숙련 인력에게 코칭 노하우 등 훈련을 제공하여 사내 훈련 교사의 훈련 역량 향상 및 지원을 하였습니다. 이때 외부 전문가와 내부 전문가 선택을 허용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훈련비 및 훈련교사 수당을 지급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수 사례 경진 대회를 통해서 훈련 노하우 공유 참여를 신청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제티와 에스오제이티를 소개하겠습니다. 오제이티는 세 가지 모형으로 나누어지고 있어요. 첫 번째는 구조화 모형, 그리고 부하, 후배, 육성 모형, 그리고 팀 기반 모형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이제 이 모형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조화 모형에서는 지식 기반의 경제와 기술 변화 등에 대응하기 위해서 기업이 채용, 승진, 직무 순환, 업무 개선, 다기능화 등 여러 상황에서 요구되는 근로자들의 능력을 육성해야 된다고 보는 모형입니다.
부하, 후배, 육성 모형에서는 특정 기능이나 지식을 전달하는 활동 정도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상사와 부하 간, 선임자와 후배 간에 서로 호흡을 같이 하면서 인간관계를 맺고 조직의 충성스러운 구성원이 되어가는 과정으로 이해합니다. 마지막으로 팀 기반 모형은 어떤 것일까요? 팀 기반 모형은 구조화 모형 에스오제이티의 약점을 극복하려는 취지로 개발된 것인데요. 이는 근로자의 업무에 대한 주인 의식과 적극적인 태도 함양에 효과적인 모양입니다. 다음은 에스오제이티 소개입니다. 체계화되지 않는 숙련 직원은 과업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에스오제이티에서는 과업에 대한 잘 알 뿐만 아니라 에스오제이티로 트레이너로서 능력을 갖춘 사람입니다. 체계화되지 않은 오제이티에서 신입 직원은 그 과업을 수행하는데 필요한 지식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에스오제이티에서는 과업 수행에 필요한 지식을 조금 부족하나 교육을 진행할 수 있는 전제 조건을 갖춘 자입니다. 이제 그 뒤에 프로세스와 과업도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러면 마지막인 그래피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래피티를 우선 보시면 위쪽에는 건물들이 나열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조금 안 보이시겠지만 지구, 지구를 바탕으로 해서 오제이티라는 글씨 안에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어울려가고 있는 모양이에요. 이게 이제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제이티 글씨 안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신입직력, 신입 직원 그리고 숙련 직원에 관계없이 다 같이 모두 일을 숙련해 나가는 동료라는 뜻으로 이렇게 동료들을 배치해봤고요. 그 다음에는 신입 직원, 이렇게 여성분이 책을 가득 들고 서 있죠. 이분은 신입 직원으로 제가 임의로 지정한 것이고요. 그리고 옆에는 아주 중년의 노신사분이 계신데 이분을 숙련된 트레이너로 제가 지정하였습니다. 배경은 지구는 의미는요, 지구상에서 같이 협력해서 같이 업무를 이뤄나간다는 의미로 전체적인 의미는 우리 지구상에서 그리고 회사 내에서 서로 신입 직원, 숙련된 트레이너 서로서로 교류를 통해서 다 같이 숙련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제이티의 팀 그래피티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오제이티를 선택한 이유는요, 저희도 이제 취업을 하고 직장 내 취직이 될 텐데 이때 저희가 취직할 때든 지금의 저희 미래 세대가 취직할 때든 오제이티가 활성화돼서 직장 내 교육 훈련이 활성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 오제이티를 주제를 선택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